아이고, 반갑습니다. 쥐팝테레비의 쥐팝이고요.
주세요.
네, 오늘 저희는 어, 무주로 왔습니다. 무주에 있는 덕유대 야영장으로 백패킹을 하러 가고 있는데 오늘 비가 좀 내리네요. 백패킹에서는 저희는 처음으로 이제 우중 캠핑을 할 것 같아서 타프도 챙겨왔는데 근데 비가 애매하게 내려가지고 차라리 더 시원하게 내리면 더 시원한 우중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가는 덕유대 야영장은 예전부터도 한번 와보고 싶던 곳이긴 했습니다. 사이트가 거의 사백 개 이상 사이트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이트에서 예약도 편하게 할 수 있는 곳이라 숲속에 있는 멋진 숲속 캠핑을 하러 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차가 없어가지고 어, 시외버스를 타고 와서 한 이십오 분 일 점 육 킬로미터를 걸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숲길을 걷고 있어요.
되게 너무 아기자기하다.
아, 아기자기하고 있네. 확실히 이 근처에 무주 리조트도 있고 한데 풍경이 좋은 데는 다 이유가 있어. 한번 그러면 덕유대 야영장 가서 또 인사드릴게요. 어, 이런 이쁜 카페도 있고 영험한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와, 여보 저거 봐봐.
야,
여름에, 여름에 오기 진짜 좋겠다, 여기.
어, 물도 맑고 좋네. 저희 여기는 종량제를 이 매점에서만 살 수 있다고 해가지고 여기 칠령지 옆에 있는 매점에서 종량제를 사고 가겠습니다. 지금 비주님은 완전 대만족 중이십니다.
끝, 끝.
산책로가 이렇게 이뻐요. 덕유산이 정말 좋네요. 이렇게 좋은데 국립이라 관리도 잘 돼 있고 사이트도 많아서 예약 걱정 없고 이렇게 이쁜 꽃들도 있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번호 육십일인데? 육십일. 아, 저건가 봐, 저거. 와, 육십 번 진짜 깊숙한 데 있긴 하네. 여기 있다. 이 다시 육십. 여기다. 이 다시 육십 번 도착. 오, 넓고 좋아. 확실히 차가 있으면 여기 힘들겠다. 우리처럼 백패킹 하니까 어, 정말 힘들게 도착했네요. 이제 타프 치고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타프 먼저 칠게요.
나는 너무 무서웠어요.
어, 더,
이거?
어, 좀 덜.
텐트 가져갔어?
아니,
잠깐만요.
텐트.
텐트? 짐 여 안으로 빼자. 어디다가 둘까?
여기?
오케이.
앞에 공간 많으니까 좀 안에 들어와서 치자. 좋아, 좋아.
예. 비가 막 오기 시작하는구나. 이건 좀 이따 여보 세팅해놔. 내가 그냥 텐트 박을게 지금.
어, 어.
여기 있어.
오빠! 야호! 우리 조명 이거 하나밖에 없나?
헤드랜턴이랑.
아,
나 콜라 좀.
아,
아유, 콜라 먹어야지. 하. 아, 저희는 이제 막 설치를 끝마쳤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평상시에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숲풍경이 정말 멋있어요. 영험하다고 해야 될까? 국립공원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영험하고 나무들이 약간 그 자연 그대로 이렇게 보관돼 있는 느낌? 그죠?
맞아요.
비 오면서 설치하느라 좀 분주하긴 했는데 그래도 설치하고 나니까 이 운치 있는 빗소리, 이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 오늘 저녁 막창 먹을 거거든요. 맛있는 막창도 먹고 제대로 된 우중 캠핑을 보여드리겠네요. 좀 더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내일 철수할 때 딱 비가 안 오면 베스트죠, 베스트. 그렇게 즐거운 캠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가 와서 이렇게 앉으면은 헬리녹스 다리가 구덩이를 저렇게 만들어요. 여기 큰 구덩이 이미 그 혼자 이렇게 푹 들어가가지고 이게 절대 비주님이 무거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샤워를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샤워 티슈로 <laughs> 이렇게 비 오면 샤워를 하기 귀찮다고.
샤워, 샤워를 왜 못해? 저기 샤워장 있는데. 저기 샤워장 있는데 샤워를 왜 못해?
<laughs> 아, 귀찮잖아. 귀찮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샤워 티슈로 닦아주면 아주 시원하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찍으려고 하니까 비주님이 더럽다고 그냥 시연만 해드리, 보여드릴게요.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아이고, 이렇게 좀 산지는 오래됐거든요. 옛날에 고릴라 캠핑에서 샀었는데 이천 원. 어, 냄새. 어, 오, 알코올 향기 같은 게 나네. 지금 너무 습하고 찝찝해가지고. 아차! 어, 나, 어, 괜찮은데? 오, 어머머머. 아, 옷, 옷이다. 옷. 초록색, 초록색. 아, 얼굴부터 할걸.
응, 샤워.
뒷면, 뒷면. 여기 이렇게 걷는데 이쁜 산책길이 저희 사이트 바로 앞에 있는데요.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이쁘다. 야, 이거 진짜 산책할 만하다. 장난 아니다, 여기. 사실 비 오니까 훨씬 초록초록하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계곡도 밑에 얕은 연못처럼 있고 맑은 연못이 있죠? 비가 와서 더 맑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저희 사이트를 나오면 바로 이렇게 멋진 풍경이 있고 화장실, 분리수거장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뒤로 또 이렇게 이런 사이트가 진짜 몇백 개 있어요. 몇백 개.
여기는 두 가족이 오면 좋겠다.
가족. 오, 실제로 사이트 두 개니까 지금 이게 두 개, 여기도 두 개. 되게 넓고 좋아. 전기가 안 되는 거 빼고는 다 완벽해.
봐봐봐. 응.
와, 진짜 이쁘, 진짜 이쁘다 우리 텐트. 여기서 보니까 완전 그 숲속에 숨겨져 있는 숨겨져 있는 그런 텐트 같아.
어, 주마크.
짠. 야, 진짜 멋있다.
와.
우리 텐트가 진짜 이쁘다. 이 올리브 색깔이 너무 잘 어울리네, 타프랑.
어.
막창. 이 라면팬은 전 집에서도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구이도 해 먹을 수 있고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어서 집에서 라면 많이 끓여 먹습니다. 이 인분 정도까지는 아주 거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맛있겠구만. 불을 킵시다.
이 간장은 찍어 먹지 말고 이것만 찍어 먹을까?
아름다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자, 아, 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오늘의 그 피로가 싹 풀린다. 겉바속촉 진짜. 약간 숲의 맛이 나지 않아?
음, 음, 맛있다.
그렇지. 난 요즘에 삼겹살보다 막창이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 소스 듬뿍. 음, 진짜 맛있다. 라면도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어. 소고기 먹었을 때는 좀 느끼하고 그냥 소고기만 먹을 때는 없는데 막창은 막창만 먹을 수 있어.
맞아.
너무 맛있어.
아, 파김치 갖고 올걸.
라면 먹을 땐 좀 있으면 좋았겠다. 맥주. 자, 막창 한 입. 끝내줘요?
음.
이거지요. 안 익어지요. 맛있다.
이제 먹을까?
먹자.
먹겠습니다.
라면은 뚜껑에 먹어야지.
아, 싹 내려간다. 캠핑 와서 라면 이렇게 맛있게 먹은 거 처음이지 않아?
그런가?
의외로 라면을 잘 안 먹었어 우리가.
제주도 갈 때 먹잖아.
음, 와, 아, 왜 이렇게 다 맛있냐 오늘. 맛있는 오늘이다. 기가 막혀?
아, 물 조금?
지금 밥을 다 먹고 오니까 비가 꽤 많이 내리네요. 이제 진짜 우중 캠핑하는 느낌이 나네요. 저는 이제 커피를 마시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좀 줘야겠다. 어,
그냥 미끄럽지 않아?
좋아.
와, 카메라 다 젖었네. 이제 저희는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중 캠핑 안녕.